여러분, 태양의 힘을 이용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태양광 에너지와 태양열 에너지인데요. 같은 태양을 이용하지만 완전히 다른 원리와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에너지의 차이점을 쉽고 재미있게 설명해 드릴게요. 태양광 에너지란? 태양광 에너지는 태양의 빛을 이용해 전기를 생산하는 기술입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태양광 패널, 바로 이 장치가 태양광 에너지의 핵심이죠. 태양광 패널 속에는 반도체 실리콘이 있어서 빛을 받으면 전자가 이동하며 전기가 만들어집니다. 이 전기를 가정에서 쓰거나 전기차를 충전하는 데 사용할 수도 있죠. 태양광 발전의 장점. 친환경적 온실가스를 배출하지 않아요. 유지비 저렴, 한번 설치하면 오랫동안 전기 생산. 다양한 활용, 가정용, 산업용, 심지어 우주에서도 사용. 태양열 에너지란? 태양열 에너지는 태양의 열기를 이용해 물을 데우거나 난방에 활용하는 방식이에요. 이 열을 이용해서 온수를 만들거나 건물 난방에 활용하는 거죠. 태양열 에너지의 장점. 효율이 높음, 태양광보다 변환 효율이 좋아요. 온수 및 난방의 유리, 특히 겨울철 난방비 절감 효과. 단순한 구조, 유지보수가 비교적 쉬워요. 정리해보면 태양광 에너지는 전기를 만들고 태양열 에너지는 열을 이용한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